몇 번으로 가볼까요, 여러분? 육 번? 육 번으로 가고 육 번이 맞네. 육 번으로. 네. 아, 연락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을류님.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잘 들리시는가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어떤 게 궁금해 신청해 주셨는가요?
그 사주에도 그 결혼을 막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이런 게 있- 그런 사주가 있나요?
네. 아, 예, 그런 사주가 있죠.
근데 제 저는 그런 사주에 속할까요?
여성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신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이게 제가 지금 사주를 풀이하고 싶어도 사유, 그러니까 사유축 이렇게 합이 되잖아요.
네. 네. 네.
지지가.
네.
그리고 근데 또 이게 유, 유하고 이제 자형을 하잖아요.
네.
그리고 또 위에 을, 을하고 똑같이 그, 그 뭐라 그러죠? 이걸 복음이라고 하나?
병존이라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병, 병존이요.
네.
이렇게 되면은 별로 좋, 좋다고 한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네.
제, 제 밑에 이렇게 지지 삼합하고 해석하는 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예 모르겠어요.
네. 네.
그냥 이거 다 금으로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뭐 봐야 되는 건지.
아, 예. 그래서 네, 이제 어, 일단 사주를 그 이성운을 보기 위해서는 어, 무조건 여성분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이제 관성을 먼저 봐야죠.
네,
관성. 관성이 이제 애인 배우자 남자를 뜻하기 때문에 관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체크를 한다.
네,
봐야죠. 보면은 관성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두 개 있죠.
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관성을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을 의미를 하는 게 이, 에, 식상이 되거든요. 식상.
네.
예, 식상이 있는지를 보면 돼요. 보면은 여기는 이제 식신이 하나 있고 상관이 하나 있으니까 여기도 하나 하나.
그치. 네.
그러니까 관성과 식상이 있다는 거는 그 연애를 수월하게 해나갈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가정을 유지하는데 유리한 면이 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십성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유리하게 보시면 돼요.
음. 아, 가정을 유지하는 데 유리하다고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연애를 하고 가정 결혼하고 그, 어, 가정 유지, 유지하는데 긍정적인 모습이 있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렇죠.
음,
그런데 이제 이 사주자 일간이 약하잖아요. 일, 일간이 약하다.
네,
그러면 여기는 이제 그런 그 이성 배우자를 상대하고 맞서 싸우고 컨트롤하는 힘이 약해진다로 가는 거죠. 약해진다로. 그러니까 나의 정체성, 주체성이 약해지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성을 이겨먹고 부딪히고 싸우고 하는 힘이 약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본인은.
어떤 남자를 만나든.
음, 근데 저도, 네.
그러니까 이성 남자한테 좀 끌려다닐 수 있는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그 합이 다 있잖아요.
음,
식상이랑 다 합이 붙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런 이성적인 그 매력적인 부분이 상승될 수 있는 걸 의미를 해요.
네. 네.
이거는 그래서 이성이나 남자적인 부분을 애인이든 배우자든 뭔가를 이렇게 본인이 잘 이렇게 그, 음, 연애를 하는데 많이 유리한, 음, 그런 형태로 볼 수가 있고 그렇죠.
아, 그러면 이건, 네.
그래서 이걸 뭐 금으로, 금 운동이 기본 강하죠.
음,
그러니까 관성이 대세라고 보시면 돼요. 관성이.
음,
예, 대세. 예, 대세. 그러면서 을목 그 봄기가, 어, 금기가 지지에 쫙 깔려 있기 때문에 힘을 하나도 못 쓴다. 그러니까 일간이 힘이 약하다는 그런 앞에 말한 거가 이제, 어, 중복되는 거죠.
네.
예.
음, 그러면 축, 제, 저한테 그, 그 축월이잖아요.
그리고 뭐, 네, 차갑죠.
축이 차갑고, 이제 뭐, 나무가 겨울, 뭐, 겨울 나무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지금까지는 십성이랑 합으로만 해석을 한 거고, 거기다 이제 음양을 넣어야죠.
네. 네.
음양 논리. 그러면은 여기가 음기가 강해요.
음.
본인이 음기 다 음이거든요.
네, 이거 저 다 음, 네.
예. 그러니까 남자 애인 배우자를 만나면 음기가 강하니까 뭔가 계속 시려올 일이 생긴다. 뭔가 축적이 안 된다. 외롭게 만든다. 힘들게 만든다가 잘 발생을 하는 거죠. 본인이. 어떤 이성 배우자를 만나도.
그, 아, 그러면 저는 평생 이렇게 힘들게 외롭게 살다가 죽는 그런 사주인가요?
음. 음. 그렇지는 않아요. 않아요. 평생 다 그렇지는 않고 십이 년에 조금 외롭고 고독하고 쓸쓸함을 남들이 뭐 보통 한 칠 년 느낀다. 그러면은 본인은 한 팔에서 구 년 느낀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본인은. 남들도 다 그 안 외로운 것 같아도 외롭고 고독하고 쓸쓸한 시간이 되게 길어요. 본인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음,
그 본인만 그렇다고 하는 건 착각이에요. 그거는. 네. 근데 본인은 음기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보통 여성들보다 더 많이 느낀다. 근데 본인은 일간이 약하기 때문에 멘탈이 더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힘들게 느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자체 주체성, 정체성이 강하면서 내 어떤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시는 분들은 남자가 조금 역할이 안 되거나 조금 힘들게 하거나 그런 모습이 있어도 좀 전에 그 여성분 있잖아요.
음,
그런 스타일들은 뭐 남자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바로 바꿔, 발로 차, 걷어차버리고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데 여기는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여기는.
아, 그쵸.
왜냐하면 여기는 환경과 이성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살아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그런 모습을 많이 생각을 하시면서 어, 진동이 세게 오네. 그래서 아무튼 깜짝 놀랐어요.
아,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남, 남자친구 연락 오셨나 본데요.
아, 네, 아니요.
네. 그래서 아무튼 그런 형태로, 예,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느낌이 이 그, 어, 이십오 세에 애 때부터 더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대운도 이제 음적인 에너지가 좀 강하게 들어온 시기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어, 예, 그래서 이런 형태는 힘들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그러면 그 이제 제가 서른다섯 살부터 운이 바뀌는데, 서른다섯 살부터 바뀌는 운이 괜찮게 흘러간다고 볼 수 있나요?
네.
아니면,
그러니까 뭐 여기가 이제 먹고 살아가는 데나 직업적으로 나는 뭐 본인이 이제 건강적인 부분에 기본 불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간관계 극복해야 될 점이 있고, 어 그런 거, 어, 이런 멘탈적인 부분을 극복해야 될 점이 있긴 하지만 주로 이제 먹고 살아가는 데는 크게 걱정이 없게 봐요, 사실 자체가. 어 그리고 이제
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고요?
예, 예. 먹고 살아가는 데는 그 문제 없게 보는데, 여기가 이제 그 여기가 이제 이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나 이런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항상 조금 그 이제 극복해야 될 점들이 쉽게 생긴다.
아,
그러니까 남자적인 부분도 본인이 너무 센 상대를 만나지 마시고요. 좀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나시면 안 돼요.
어,
왜냐면은 이 사주가 기대고 의지하려고 하는 에너지가 많이 있으니까 좀 나를 좀 따뜻하게 해주고 포근함이나 뭔가 인간적이면서도 뭔가 좀 강한 스타일을 좀 어, 이렇게 좀 만나야 되는 모습이 있긴 한데, 그런 스타일을 만나면 본인이 센 스타일을 만나면 본인이 감당이 안 되잖아요.
아. 그럼 경신일주는 완전히,
어, 거기는 너무 세죠. 거기는.
그쵸? 그렇게 되겠죠?
네, 경신 이런 형태는 너무 세기 때문에 아 빡세다 이렇게 봐야죠. 본인이.
아,
본인이 그러면 이 팔자대로 그대로 끌려다니면서 사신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서 힘들어하면서.
아, 아, 그래요?
네, 그러기가 쉽다고 보는 거죠. 음.
아, 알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성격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본인이 좀 어, 부드럽고 따뜻하고 본인이 아프고 외롭고 고독하고 상처가 잘 받고 상처 이미 받아 있어 막 이런 것들을 그 잘 공감해주고 느껴줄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만나야지, 경신 이런 형태는 그, 어, 여기는 아픔을 잘 모르는 그런 느낌들이기 때문에 아픈 게 뭐야? 어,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외로운 게 뭐야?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어, 맞아요. 경신일주는 약간 자기 위주로, 이 자기의 생각이 다 다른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알더라고요.
예. 음. 예, 여기는 그 자기가 욕구나 원하는 게 잘 안 될 때 힘들어하는 스타일이지, 여기는 뭔가 그런 감정적인 부분, 공감적인 능력이 떨어지게 보기 때문에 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경신일주가 그래서 본인의 그런 힘들고 어, 고통받고 어, 뭔가 지금 어, 살얼음 판이고 이런 것들을 잘 공감을 못 해줘요, 이런 스타일들은.
어, 맞아요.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좀 피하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인성이 없어요.
그러시네요. 음.
그, 이- 제가 인성이 없는데 살아가면서 지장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인성이 주로, 인성이 주로 이제 그 지식을 많이 의미를 하잖아요. 지식. 그런 학업 막 이런 거.
아, 네.
학업. 그렇다고 뭐 지식이 없다 이렇게 보진 않고요.
네.
사람이 어떻게 지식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이 지식이 연관될 수 있는 게 지혜랑도 연관이 되거든요. 지혜. 지혜. 그리고 어, 전략. 이런 거랑도 연- 연관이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본인은 여기 축토 속에 편인이 있어요. 편인. 축토 속에.
네, 근데 이제,
그래서 이게 좀 강한 인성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편인.
아,
근데 예, 그래가지고 본인이 지혜적인 부분과 전략적인 부분이 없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근데 본인은 멘탈이 약하기 때문에
아, 맞아요. 저거 좀 있어요.
멘탈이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못 써먹어요.
네.
왜냐면 힘드니까. 예.
네, 멍청하진 않은데 좀 멘탈이 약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멍청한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멍청하지 않은데.
어, 그쵸. 저 멍청하지 않은데 약간 그렇게, 그렇게 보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알고도 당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가.
어, 맞아요.
왜냐면 그게 멘탈이 약하니까 여기는 끌려갈 수가 있는 거죠.
어, 맞아요, 맞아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어, 맞아요. 너무 맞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이 신경 쓰시면서 살아가야겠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본인의 지금 그런 힘들게 느껴지는 부분이나 이성적인 부분에 그렇게 어, 음, 노력을 많이 동원해가지고 아까 이런 경신 이런 스타일은 피해야 되고 본인이 살짝 그 만만한 상대를 잘 골라봐야 되지 않을까.
어,
음.
아, 알겠습니다.
여기는 너무 만만하지가 않죠.
어,
이런 스타일은. 음.
그쵸.
예. 본인이 그 상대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골라야지 조금 의지나 그대가 조금 확실하니 잘 안 된다고 해도 예. 그래서 볼 수가 있고 그렇죠.
음,
이런 형태는 이제 환경 영향을 많이 받는 스타일이라 너무 그런 나, 센 남자 만나면은 예. 본인의 인생을 잘 못 살죠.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는 사주죠?
그건 이제 뭐 그 어 여러 가지 이제 직업적인 방향이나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크게 걱정이 없다고 보고, 그러니까 열심히만 살면 잘 되는데 여기가 열심히를 또 잘 못 살잖아요.
네, 네. 저 열심히 살고 있어요. 어, 저 열심히 살고, 있- 저 열심히 살고 있어요.
네, 열심히 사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